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이정훈입니다. 사실과 소설 사이, 사실과 소설 사이는 이재명과 이재명 가족을 얘기할 때 자주 거론해야 되는 용어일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사실과 소설 사이를 넘나들면서 장난을 치는 걸로 보입니다. 자, 시킨 적은 없는데 누군가가 받아는 먹었습니다. 받아먹은 거는 부정하지 못해요. 근데 시킨 적은 없답니다. 근데 받아먹은 사람은 그냥 먹었을까요? 누군가가 먹게끔 해줬으니까 먹었겠죠. 시킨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유령이 시켰네요. 유령이 시켰네요. 유령 재판을 하자라는 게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행실입니다. 자, 김혜경 씨 신변보호 요청 해놓고 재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근데 재판에 나타난 김혜경 변호사를 보니까 조국 사건을 맡았고 정진상 사건을 맡았었고 그 다음에 법카 비리의 주역인 배모 씨 변호인을 했던 바로 그 변호사가 김혜경 변호사를 같이 했네요. 민변 부회장 출신 변호인 바로 그 사람입니다. 아, 이 앞선 방송에서 <clears throat> 신변보호 요청을 했다 김혜경 씨가 말씀드렸는데 신변보호를 해줬습니다. 이 대한민국 법원이요. 여러분들 <laughs> 뭐 저나 여러분들이 법원에 간다 그러면 기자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취재할 일이 없겠죠. 관심이 없으니까. 근데 뭐 국민이면 뭐 똑같이 세금 내는데 뭐가 다른가요? 나 신변보호 해줘 하고 법원에 요청해 보세요. 법원에서 신변보호 해주나요? 아, 법원도 우리나라 원래 제가 누차례 말씀드렸지만 정부는 원래 하나입니다. 봉건 시절에는 군주가 정부를 이끄는 리더였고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세금을 내는데 세금 내는 만큼 나도 주권을 행사해야 되겠다. 그래서 부르주아들이 요청해서 그들이 부르주아를 대표한 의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야 군주 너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어? 나라를 이끌 거야 하면서 이들이 행정부를 이끄는 지휘부로 가면서 행정부가 입법부가 나눠지죠. 그리고 군주시대 때도 이 재판만큼은 마구 엉터리로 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재판을 독립시키면서 사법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부라 그러면 원래는 행정부 하나인데 지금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세 개를 정부로 보죠. 행정부에는 경찰 기능을 하는 경찰이 있습니다. 국회에 가면은 국회경이라고 국회를 지키는 경찰도 있지만 국회경이라고 별도로 치안을 유지하는 기구가 있고요. 법원에도 가면은 <clears throat> 법원도 행정, 사법부, 정, 하나의 정부니까 거기에도 경찰 기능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걸 뭐라 그러지? 사법, 뭐라 그러더라? 좀 이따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여러분들이 혹시 법원에 가서 신변보호를 요청하게 되면은 어, 그들이 나와서 신변보호를 해줍니다. 경찰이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보안관리대입니다. 보안관리대. 예. 보안관리대의 보호를 받으면서 김혜경 씨가 당당히 수원지법에 출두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직원들 다니는 지하주차장 통로로 들어오지는 않고 보통 사람들이 들어온 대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러 사람들이 뭐 기자들이야 반칙 플레이 안 하죠. 수없이 취재를 하니까. 특별한 A 매체의 기자가 달려들어서 김혜경 씨한테 뭐라고 물으면 다른 기자들은 질문을 못하고 사진을 못 찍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포토라인을 딱 꺼놓고 기자들은 신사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질문도 우르르 몰려가지 않고 여간에서는 A 매체가 하면 B 매체, C 매체 순서대로 하고 포토라인 정해놓고 거기에 딱 서갖고 질문하게끔 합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 정치적으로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와가지고 계란을 던진다든지 아우성을 친다든지 욕설을 하, 이게 문제죠. 그런데 흔히 신변보호 요청하는 사람들은 기자들을 핑계로 댑니다. 기자들은 평생 이게 업이기 때문에 룰을 비교적 지킵니다. 근데 핑계댈 때는 기자들이 뭐 혼란하게 취재를 해서 엉망진창으로 엉켰다 그러는데 그건 대개 뒤에서 흔드는 시위대가 따로 있죠. 그거를 좌파들이 많이 했었죠. 자기들이 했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이번에는 보수단체들이 몰려가서 전혀 김혜경 씨한테 야유한 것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개딸 내지는 그와 비슷한 존재로 보이는 사람들이 와서 김혜경 힘내라 뭐 오히려 김혜경을 옹호하는 걸 했었죠. 전혀 혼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안관리대의 보호를 받으면서 들어왔을 때 기자들은 포토라인을 걸고 질문을 했습니다마는 김혜경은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고 그의 대리인인 김칠준 변호사가 뭐라 그러는가 하면 설마 기소할까 했는데 너무 황당한 기소다. 그 배모 씨 사건과 바로 이 김혜경 씨는 연결되는데 배모 씨 사건 수사자료나 관계자 진술을 어디에도 공모했다고 볼 근거가 전혀 없는데 왜 기소를 하느냐? 배 씨의 공소장에는 기부행위 행위자도 김혜경 여사라는 이름은 나오지만은 명확히 하라고 법원이 요구했을 때 빠졌다. 뭐 근데 김혜경 씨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닌데 뭔 소리냐? 이렇게 주장했어요. 아까 조금 말씀드렸습니다. 김칠준 변호사 누군가, 네, 현재 나온 자료를 보게 되면 전북 출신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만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 성대법대를 나왔고요. 천구백육십 년생입니다. 이 사람은요, 바로 그 배모 씨, 배 씨는 지금 유죄가 확정이 됐죠. 본인이 상고를 하지 않아서. <clears throat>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카드 쓴 게 나오고 금액이 딱 찍혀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 변호를 했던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국 씨 재판에서 변호인을 했던 사람이고, 정진상 씨도 지금 재판을 받고, 지금 지금 조국 씨도 일 심에서 유죄가 나왔죠. 정진상 씨는 재판이 진행 중인데 그 변호인을 맡고 있습니다. 어, 아주 전문적으로 <clears throat> 이재명을 계열을 위해 뛰는 변호인이죠. 민, 민변의 부회장을 했습니다. 민변, 민변, 민변 사람들이 뭐 대단한가요? 하도 드세게 나와서 그들이 몇 개 이긴 걸 하지만 저는 지금도 유우성 간첩 사건에 대해서 이제 그게 무죄가 나왔는데, 음, 이 민변이 달라붙어서 그렇게 뒤집어 버렸죠. 하나만 주장하는 사람. 이 김 변호사는 수원에서 노동 문제를 다루는 변호사를 했고 뭐 그런 사람입니다. 네. 거꾸로 얘기하면요, 지금 이재명이나 이재명 가족을 위해서 꽤 대단한 변호인들은 변호를 안 하려고 하는 경향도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민주당 정권이라면 모르겠는데 민주당 정권도 아니고 또 민주당의 털을, 저 뿌리를 둬야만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호남 변호인들도 지금 이재명하고는 연을 그렇게 맺고, 맺고 싶지 않을 거예요. 이재명이 아는 다른 사람과 하면 했지. 상당히 제약되다 보니까 이 사건 한 사람이 이 사건도 하고 저 사건도 하고, 어, 아니 배모 씨 재판에서 진 변호인을 왜 변호인을 쓰죠? 참 웃겨요. 그만큼 김혜경 씨도 이, 이재명도 변호사 선임의 고통을 받고 있다는 건 저는 유추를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제 김 변호사는 설마 기소할 거 했는데 기소를 했다. 너무 황당하다 그랬는데 기소 안 할 줄 알았다고요. 아, 글쎄. 이게요. 자, 우선 이거부터 얘기합시다. 이 법원에서 보안관리대를 보내서 이재명 씨 부인을 보호하게 했다. 이거 어떻게 봅니까? 특혜죠. 여러분들이랑 저랑 법원 가서 요청하면 웃기지도 맙니다. 대답도 안 할 겁니다. 어, 제가 이제 변호사하는 친구들 쭉 물어보면은 변호사들이나 이 법원에 있는 사람이나 검사들이요, 권력이 굉장히 약해요. 되게 똑똑한 사람일수록 돈과 권력에 약하죠. 나머지는 누가 뭐라 그러면 그게 아니고, 아이, 이 사람 잘 모르네 하고 이렇게 은근히 누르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데 <clears throat> 돈과 권력에는 약하죠. 지금 이재명 씨가 대통령 되는데 실패했다고 하지만은 어쨌든 현재는 거대 야당의 대표이니까 김혜경 씨 측의 요청을 거부했다가 국회에서 이 법원장이나 법원장의 국감 때 끌려가서 호되게 당하고 나중에 법원 인사 때 진급 못하면 자기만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뭐 굳이 뭐 해달라는 거 해주지 뭐 중요한 거 재판만 똑바로 하면 되지 뭐 이런 논리로 그냥 오케이 해줍니다. 그리고요, 이 변호인들이 뭐 갖가지 방법을 만들어내죠. 뭐 망신당할까봐. 저는 계속해서 이재명 씨의 정치는 모욕의 정치라고 봅니다. 상대방한테 모욕을 주고 자기가 당하는 모욕은 가볍게 넘기고, 그래서 이제 고통을 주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번엔 자기가 다, 김혜경 씨가 당할 것 같으니까 신변보호 요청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어요. 어. 대한민국 주인이 국민이란 것도 없어요. 내가 살아야지 국민들 궁금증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지금 우리들은 많은 사람들은 김혜경 씨가 법카를 함부로 쓴 거에 대해서 좀 혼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게 국민이잖아요. 그거 안중에도 없, 국민 안중에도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법원이 받아주는 겁니다. 근데 이 법원뿐만 아니라 검찰도 웃기는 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인가 대통령 선거를 했죠. 선거법 위반 사건은 공소시효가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지나면 혐의가 있어도 죄를 주기 위한 기소를 못합니다. 이 배 씨가 법카를 이용했다는 거는 빨리 증거가 나왔는데 검찰이 이 사건을 기소를 질질 미루다가 정확히 육 개월, 만 육 개월 하루 전날 이 배 씨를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배 씨의 상전이, 배 씨가 지가 뭔데 김혜경을 위해서 밥 사주고 과자 사주고 초밥 사주고 과일 사주고 그렇게 지시를 마음대로 합니까? 그, 그 배 씨를 했으면 당연히 김혜경 씨도 기소를 해야 되는데 검찰이 기소를 안 해요. 그래서 이십이 년 구월 팔일 날 딱 공소시효 하루를 앞두고 기소를 하면서 배 씨의 재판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렇게 배 씨를 기소하면 공범관계에 있는 김혜경 씨의 시효는 정지가 됩니다. 검찰이 꾀를 낸 거죠. 아주, 그러니까 검찰이, 아, 그때만 해도 지금도 그렇지만은 민주당의 위세는 대단했잖아요. 어? 계속 이재명 방탄국회를 해왔으니까. 그런데 그 재판, 재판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하다가 지난 이월 십사일 날, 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날 배 씨한테 이 심에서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유죄가 떨어집니다. 이월 십사일 날. 일 심과 이 심이 똑같이 형이 나왔어요. 그러면 대법원에서는 이 형량 자체는 판단하지 않고 이 배 씨한테 적용된 법률이 옳으냐 그르냐 법률심만 하잖아요. 형량 자체는 변하지 않죠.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 뒤집어진다는 건 여간에서는 없는 거죠. 그, 그러니까 이월 십사일 날 비로소 검찰이 공동정범 관계에 있는 김혜경 씨를 기소합니다. 참 눈치를 본 거죠. 검찰도 눈치를 본 거고요. 법원은 그걸 다 보고 있으니까 신변보호 요청을 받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락하게 안락하게 이 년여를 놀다가 재판을 받게 기소가 됐는데 이거를 이 김 변호사는 설, 아, 기소 안 하는 줄 알았더니 기소했다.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아니다. 그렇게 하라고 시킨 적이 없다. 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월 십사일 날 김혜경 씨를 기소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급히 배 씨를 변호했던, 그리고 이제 배 씨는 일주일 후에 상고를 포기함으로 해서 형이 확정이 되죠.
그러니까 십사 일이니까 이십일 일쯤 확정되니까 이십이 일, 이십삼 일쯤 아마 이 김칠준 변호사를 김혜경 씨 측에서 변호인으로 한 것 같아요. 이재명 씨가 했는지 누가 했는지. 그래서 바로 신변보호 요청을 이십삼 일 날 했고 이십육 일 날 오늘 그렇게 보호를 받으면 출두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김 변호사는 뭐라고 그런가 하면 피고인, 김혜경이죠. 피고인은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대통령 후보 경력을 가진 이재명의 배우자다. 그리고 당연히 성남시장으로 두 번, 경기도지사로 한 번, 대통령 선거로 한 번, 이렇게 선거를 치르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식사 대접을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건 다 안다. 자기 밥값만 자기가 내, 내야 되죠. 남 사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시키지 않는다. 본인 식대는 본인 선거카드로 결제하고 수행원도 각자 식대를 지불해야 되는데, 어, 그리고 그렇게 해갖고 늘 그걸 회계팀이 점검해 왔는데, 그날도 다 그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경기도청 카드로 됐네. 그거는 원래 원하는 것도 아니고 시킨 것도 아니다 이겁니다. 선거기간 내내 각자 계산했는데 왜 그런, 이거 이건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일종의 뭐 착오지, 아니면 배 씨가 한 거지, 이거, 이겁니다. 그리고 그날 이 배 씨가 지시하면은 조명환 씨가 늘 직접 했죠. 배 씨가 조 씨에게 법인카드로 식사 대금을 결제하라고 지시했다. 아, 그러면서 김 여사 모르게 하라 라고 했다. 그런 진술이 있지 않았냐 하면서 김혜경 씨는 모르는 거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참, 모르면 되는 거군요. 어. 만약에 하나 더 나오면 어떻게 하죠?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게 저거죠. 지금 요것과 별도로 돼 있는 김혜경 씨가 사는 집으로 과일 가고 스시 가고 소고기 가고 한 거, 이걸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이거 뻔뻔한 거예요. 뻔뻔한 거예요. 뻔뻔한 거예요. 조국 같은 거예요. 조국 씨랑 비슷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죠. 조국이 자녀들의 입시를 위해서 어떻게 뛰어다니고 뭐 대신 써주고 뭐 어쩌고 한 거. 여러분, 내가, 내, 내가 누구한테 돈을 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한테 내가 돈 주면 일 시키잖아요. 일 시킬 때 내가 구두로 지시하지. 물론 뭐 특수한 경우라면 너 나한테 고용됐어 하는 계약 관계는 쓸 수 있겠지만은 지시는 하잖아요. 근데 지시는 증거가 안 남잖아요. 말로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없다고 지시한 바가 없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건 더군다나 김혜경 씨는 고용인이 아니에요. 경기도지사도 아니고 대통령 후보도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 행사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 누가 미안하다 그래야 됩니까? 김혜경 씨가 죄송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유죄가 나올 것 같으니까 시킨 적이 없다. 아, 유령, 유령한테 법 물어갖고 그거를 처벌하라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제 배 씨는 유죄가 확정됐으니까 또 그, 그 다음 재판이 이제 법카 유형, 소고기 사 먹고 과일 사 먹고 하면 그것도 재판이 또 있을 겁니다. 배 씨 억울하지 않을까요? 옛날에 옛날에 <clears throat> 변호사들이 열심히 뛰면요, 재판부도 겁을 먹고 정치적으로 힘 있는 사람이 뛰면은 그 상정이 시킨 게 아니라 이 사람이 한 거다고 그렇게 벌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나중에 상전은 굉장한 보상을 해줍니다. 옛날 대기업 회장들이 그렇게 했었어요. 그 세컨맨들이 아니다 내가 했다고 막 주장을 합니다. 삼성, 현대, 대기업. 그리고 나오면은 뭐 금전적으로 큰 보상을 해줬죠. 아니면 그 전에 많이 했거나. 근데 이 배 씨 같은 경우는요, 지난번에 나왔었죠. 집이 두 채고 그 다음에 그 집에서 한 남자가 자살을 했었죠. 충분히 설명이 안 되고 넘어갔는데, 아, 어떻게 오급 공무원을 했다는 잠깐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재산을 모을까 궁금할 정도로 재산이 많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죠? 이게 있기 때문에 어쩌면 끝까지 내가 했다고 버틸까? 아니면 이재명 주변에서 있었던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처럼 진실을 이야기할까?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 모르겠습니다. 이제 배 씨의, 배 씨가 일단 이제 <clears throat> 집행유예로 나왔으니까 어떤 행동을 할지 지켜봐야죠. 근데 본인이 다 뒤집어 쓰려면은 또 뭔가 둘이 거래가 있거나 있어야만 될 겁니다. 진짜 배 씨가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고 가려고 마음먹었다. 그럼 대단한 충신인데 <laughs> 한번 두고 보죠. 어떻게 될지. 그러면 또 그, 그, 그 관계도 한번 캐봐야 되죠. 민변의 부회장을 시키긴, 출신을 시키긴 했지만 그는 조국 사건에서 실패했고 배씨 사건에서 실패한 변호인, 그리고 정진상 사건을 맡고 있는 그런 변호인입니다. 이재명도 자꾸 운신의 폭이 좁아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이런 일이 생기면 상전으로서 내 책임이요 해야 되는데 아니다 하고 잡아뛰는데 그 아니다라는 소리를 들 때의 그, 그 밑에 사람은 얼마나 배신감을 느낄까요? 모욕을 주고 있습니다. 유령한테 책임을 넘기고 있습니다. 배모 씨는 지난번 탈원전 사건이 일어났을 때 유령이 시켜게 했다고 뭐 백운규가 뭐 장관이 뭐 어? 너 죽을래? <laughs> 이랬다는데 음, 그런 꼴이 되겠네요. 유령한테 떠미는 김혜경을 보면서 참 그 남편의 그 마누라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